안녕하세요, 다이바이TV. 저는 장반장이고요.
저는 DK 광삼입니다.
이번 영상은 리튬 이온 배터리 팩 만들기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드디어 이제 배터리 팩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배터리 팩을 만드는 요령을 짧게 설명을 드리고 시작할게요. 자, 이 하나의 배터리, 요거 3.7V, 만충전 시 전압이 4.2V예요. 2600mAh인데, 자, 직렬하고 병렬 혹시 모르는 분들 계실 수도 있어요. 마이너스 플러스, 근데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하면 4.2와 4.2이기 때문에 8.4V, 용량은 똑같아요. 2600mAh. 전압이 올라가는 거예요, 직렬이 되면. 자, 그럼 이렇게 되면 12.6V에 2600mAh 배터리가 되는 거예요.
네.
병렬은 어떻게 되냐? 플러스는 플러스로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끼리 연결하면은 전압은 변하지 않아요. 용량이 늘어나는 거예요.
용량이 늘어나지.
네. 자, 요런 기본적인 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자, 저는 이 안에 배터리를 넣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4개씩 들어가야 돼요. 이런 식으로 4개씩 6줄이 들어가요. 총 24개가 들어가는데 3직렬에 8병렬이 나와요. 3직렬이라는 거는 3개를 직렬로 만들고 이게 8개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용량을 늘리는 거예요. 만충전 12.6V에 8병렬짜리 배터리 팩을 여기다 구겨 넣을 거예요. 이제 배터리 팩을 이제부터 만들 텐데요. 이렇게 4개를 붙이기 용이한 니켈 플레이트예요. 요걸 이용해서 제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절반을 먼저 할 거예요. 여기가 마이너스예요. 여기에서 직렬이 이렇게 타고 와서 여기에 같이 물리고요. 반대편 아래쪽에서 이렇게 또 물리고요. 이게 플러스 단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결국은 이렇게 연결된 거네, 그지?
그렇죠? 자, 이제 스팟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지그가 없어가지고 그냥 대충 올려놓고 하는 거예요.
그거 뭐 하는 거야? 뭘 걷다 또 붙여, 왜?
자, 이거 먼저 하다가 남은 거잖아요. 혹시나 몰라서 한 번 더 해주는 거예요.
아, 그거 마이너스에 달까봐 그렇구나.
그렇죠.
거긴 안 해도 되고 다 마이너스니까.
여기는 안 해도 되는 거고, 말하자면 지금 작업은 배터리를 한 몸으로 만들어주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를 거예요.
자석?
네오디움 자석 이용해가지고 붙여놓고 하면은 편해요. 최소 두 방씩은 해주세요.
오호, 불꽃 세다. 오우.
뭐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조금 좋아요.
오우. 오우, 불꽃이 강력하다. 오우, 잘 붙었어?
자, 이렇게, 아, 당연하지.
단단하게 잘 붙었어?
이렇게 탄탄하게 붙어줘야 돼요. 자, 이걸 이쪽에 연결을 할게요.
저걸 먼저.
아, 그쪽도 고무줄 빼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는 무너지잖아.
자석으로 붙여가지고.
야, 이거 뭐 자석으로 얘네가 붙어있어? 아, 모양이 이상해졌다. 그지?
고무줄 때문에 그래.
아, 이거 곤란한데?
아, 고무줄 빼고 모양 잘 맞춰서 해봐.
아, 여기를 하나 붙여놓고 해야지.
아, 그거 고무줄 빼도 그 위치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잡아줄게. 아, 그거 빼봐.
이거 빼는 게 뭐 얼마나 이렇게 된다고.
아니, 많이 붙이고 간격이 빼서 두 개씩 두 개씩 해. 시작부터가 벌써 흉측해진다.
또 흉측하다고는 또 뭐야. 다 너 때문이야. 기분이 안 좋아요.
어우, 야, 불꽃 왜 이렇게 튀냐?
<laughs> 용접이니까 그렇지. 자, 이렇게 됐고요. 이 부분은 단독으로 쓸 겁니다. 자, 이렇게 되고 뒤집어서 이건 마이너스예요. 단독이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이 부분 갈 겁니다. 이거 성능 괜찮네. 쉬지 않고 하는 거거든요.
고무줄 끼면 안 된다니까.
낄 거야. 자, 됐습니다. 이렇게 팩을 만들었어요. 그래요? 자, 여기가 마이너스예요. 그죠? 여기가 최종적으로 플러스죠? 그러면 12.6V 근처가 나와야 돼요. 12.62V 나오죠? 자, 그럼 12.62V짜리 3S 4P짜리 배터리 팩이에요. 3직렬 4병렬. 이걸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지, 그런 식으로 되는 거잖아.
자, 이게 두 개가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길쭉하게 고정하려면 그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
그쵸?
와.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만들 거예요. 일단
하나 만들고 두 번째 만든다고 이렇게 또 고생. 이렇게 하면 안 늘리고 좀 더 편하게 깔끔하게 할 수 있겠네.
이겼네? <laughs> 이겼다.
자, 두 번째 거 다 만들었네. 야, 두 번째 거 만드는 게 첫 번째 거 만든 거보다 확실히 가지런하게 정돈이 더 잘 된 느낌이네.
전압 체크해보고요. 12V, 12.6V 이상 나오죠? 정확히 다 연결이 됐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갖고 이렇게 바로 붙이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24.3 저기 되죠.
그러니까 이걸 갖다 이제 병렬로 한다는 얘기 아니야, 이제.
이거를 다시 병렬 연결을 해줘야 돼요. 그 작업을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먼저 하기 위해서는,
자꾸 하다가 어디 가.
야씨, 그럼 이렇게 많은데 그럼 자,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에서 일로 갈 거고요. 여기에서 일로 갈 거고, 여기서 일로 갈 거고, 여기서 일로 갈 거예요.
아, 뭐 복잡해.
연결을 해줄 거예요.
복잡하다. 아니, 병렬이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붙이면 안 되는 거야?
아, 누가 이건 뭐 몰라서 그래?
그렇게 되는 거지. 아, 근데 안 들어가니까 저기.
<laughs> 내가 그걸 몰라서 그럴까?
아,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 길쭉하게 저긴 들어가야 되니까.
아이고. 그치.
아, 뭔가 난이도가 좀 있어 보인다 그러면. 와, 절연 잘 돼야겠다. 가는 길에 합선되지 않고.
이쪽까지 갈 거기 때문에
아, 좀 난이도가 있어 보이는데.
뭐 좀 넉넉하게 잘라줄게요.
이거를 다 담을 수 있는 왕 수축 튜브에다가 넣어가지고 쫙 한번 하면 더 좋겠다, 그지?
있잖아.
오, 그게 그거야? 그렇게 하는 거야? 오, <laughs> 그렇대요.
이 부분을 절연 작업을 해줄게요. 아이고, 뭐가 많은데 아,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아, 뭐 부자재가 많이 들어간다, 뭐가. 아, 이 부자재가 여러분들 많이 들어가요. 앵간한 <laughs> 저기 아니면 만들기는 진짜 쉽지 않다. 이거 너무 뭐가 많다. 복잡하고 많이 들어가고 시간 많이 걸리고.
집에서 놀면 뭐해. 이런 거 이렇게 하는 거지. 꼼지락 꼼지락 하면서. 여기는 절대로 절대로 만나서는 안 되는 부분이에요. 지금 어떤 구독자분이 순수 니켈 스팟 되는지 좀 확인해 달라고 하셨는데, 마침 작업하는 중간에 이 순수 니켈 플레이트 주문한 게 왔어요. 그래서 요걸로 한번 한 군데 연결해 보려고 하는데 이건 0.15T예요.
생긴 거 똑같이 생겼는데 얘는 순수 니켈이야?
0.15T. 그치. 그러면 얼마나 차이가 있을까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동을 같은 면적 같은 두께로 비교했을 때요, 구리를 1로 봤을 때 저항이 니켈 도금은 대략 한 7이 조금 넘어요. 그리고 순수 니켈은 약 4 정도 돼요. 구리의 한 4배 정도 저항이 걸리는 거고요. 니켈 도금은 뭐 한 7점 몇 정도 돼요. 뭐 정확한 수치는 아니지만 그 근처가 될 것 같아요. 그거 참고하시고요. 아무래도 저항이 적은 만큼 전류는 많이 흘려보내겠죠. 근데 저항이 아무래도 적다 보니까 용접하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내가 좀 잡아줘 볼까 어떻게? 내 손에 빠직 안 튀는 거지?
아, 왜 그래?
무서워서. 응?
잘 되는데요?
오, 잘 된다.
지금 이거 한참 충전식이라고 했잖아요. 이 스포기가 꽤 썼는데 오, 잘 돼요.
자, 요 스포키 제가 영상 리뷰 카드 걸어 드릴게요. 우측 상단에 지금 뜨는 그거 눌러주시면 영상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색깔로 구분을 해놨는데 각 부분별로 병렬 연결하기 위해서 선을 하나씩 빼놨어요.
복잡해 보인다, 뭐가.
이 배터리에서는 작업할 게 이제 끝났어요.
뭐야 그건?
자, 이거는 캡톤 테이프라는 거예요. 내열 테이프인데 절연 캡톤 테이프라고 한
뭔 테이프? 캡톤 테이프? 캡톤? 참 이름도 참 특이하다.
내열, 절연 뭐 그런 테이프예요. 혹시나 여기서 발열이 생기면은 피복 같은 거 녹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로 한 번씩 감아줘야 돼요. 보시면서도 느끼겠지만 절연 작업 계속 반복이에요. 절연 작업의 반복. 그만큼 중요하고 신경 써야 할 부분입니다. 절연 작업은.
자, 이렇게 해갖고 단단하게 한 몸으로 하는데요.
김밥 같다, 김밥. 잠깐 여기서 잠깐 나는 질문을 한번 할 거야. 이 각각 부위에다가 연결을 하려고 그러는다고 같은데, 자, 병렬이면 어쨌든간 그럼 이렇게 놨을 때 여기 절연해놓고 여기서 일로 하나 붙이고 여기서 일로 하나만 붙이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왜 이렇게 복잡하게 해?
이렇게 해야지 배터리 팩을 제대로 쓸 수가 있어요. 셀 간의 전압이나 전류가 다르게 흐를 수가 있어요. 이게 각각의 셀들이잖아요. 그래서 각 위치별로 이렇게 해줘야지 좀 더 전류나 이런 게 확실하게 셀 간의 균형이 맞아요. 워낙에 셀이 많기 때문에.
뭐 아무튼 그렇대요. 네.
그러면은 이제부터는 조금 굉장히 <laughs> 복잡해질 것 같아. 저게 딱 넣어야 되니까 아무래도 참 저도 작업하기가 쉽진 않네요. 자, 이제부터 또 작업이 추가가 되는데요. 두 번째 이 셀에서는 선을 빼줘야 돼요. 하나씩. 선을 하나씩 그 부위마다 이게 B, 마이너스, B1, B2, B 플러스라고 하거든요, 보통. 선을 빼실 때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선을 길게 빼가지고 납땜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머지 다른 것도 다 하겠습니다.
복잡합니다. 복잡해 정말. 아,
네, 여러분 배터리 팩을 중간 정도 완성한 것 같습니다.
중간이야? 아직 완성이 아니야?
자, 이제 이 아래쪽에 있는 셀들하고 위에 있는 셀들하고 각 부위를 다 연결을 해줬어요. 병렬 연결해줬고요. 조금 더 안전한 실리콘 케이블을 사용했습니다. 이걸 이제 BMS 연결해줘야 되는데 이걸 딱 테이핑부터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캡톤 테이프를 다 감았고요.
저렇게 왕수축 튜브가 있는지 난 또 처음 알았네.
넉넉하게 항상. 너무 큰 거 샀나?
오, 모양이 이상하게 찌그러지는데?
오,
아, 흉측해진다.
너무 뜨거운가 보다.
드라이기 정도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아이, 드라이기로 <laughs> 이게 어떻게 되나, 이 사람아. 어우, 너무 뜨거워.
멀리서 해. 멀리서 하면 되지.
멀리 하면 한참 걸리니까.
뜨겁다며. 흉측해지는데? 될라나?
아니야, 이거 붙이면 돼.
뚜구렁 멍탱이가 되는데? <laughs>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문제는 너무 커. 옷이 커, 옷이.
그러니까 너무, 너무 크네요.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장갑 끼고 하는 게 좋던데 그거.
네, 이 정도면 됐어요. 다 안해. 한 몸. 자, 이제 BMS에 연결을 해야 되는데 BMS에 이걸 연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를 잘못하면은 말짱 도루묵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잘해야 되는데 보통은 보면은 여기에 BMS는 두 가지로 표기하는 게 대부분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던 B-, B1, B2, B 플러스 이렇게 네 가지로 구분이 되거나 아니면 0V, 4.2V, 8.4V, 12.6V 이렇게 볼트로 표시하는 경우가 있어요. 똑같아요, 순서는. 그러면은 0V면은 맨 밑에서 올라온 선이 있죠? 뭐 말하자면 여기서 올라온 선이에요. 여기서 마이너스 단자. 여기는 voltage로 표시가 돼 있어요. 보면은 여기 0V라고 돼 있죠? 이 부분.
여기에다가 연결을 하면 돼요.
복잡하다.
이게 사실 어려울 게 전혀 없는데 <laughs> 어렵게 느끼시면은 뭐 어려울 수밖에 없지. B-0V 먼저 물려줬고요. 4.2V짜리를 연결할 거예요. 이거 맞죠? 이게 첫 번째 만나는 지점에서 올라온 거예요, 이게. 그러면 여기 이 부분에 4.2V라고 써 있어요. 다른 BMS는 B1이라고 표기가 돼 있을 거예요. 절대 떨어지면 안 되니까 꼼꼼하게. 자, 당연히 요거는 8.4V짜리 B2 지점입니다. 이건 여기 보시면 8.4V라고 돼 있죠? 자, 마지막 12.6V 보이죠? 다른 BMS에는 B 플러스라고 아마 표기가 되어 있을 겁니다. 다 됐습니다. BMS 연결 끝났고요. 마찬가지예요. 테스트하는 거는 이렇게 찍어보는 거예요. 찍어가지고 제대로 연결되는지 마지막으로 보는 거예요. 4.2V, 8.4V, 12.6V 정상적으로 연결이 된 겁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 할 게 있습니다. 나름 간이 파워 뱅크로 사용하려고 하기 때문에 몇 가지를 준비했어요. USB 충전할 수 있도록 USB dual jack을 하나 준비했고요. 이거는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있는 게이지예요. 충전도 할 수 있고 이걸로 전기를 끌어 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LED로 전원을 공급해 줄 부분이에요. 이 안에 감압 회로가 있기 때문에 5V에 맞춰줘요. 이렇게 됐고요. 이거를 다 똑같은 극성으로 묶어줄 거예요. 여기에서 입출력 나가는 거기 때문에, 자, 플러스는 모두 모여라 플러스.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흰색이 마이너스예요. 다음 모여라 마이너스. 자, 여기다 붙여줘야 하는데 이거를 먼저 여기에다 연결을 한 다음에 여기에다 묶어야겠어. 그래야지 이게 붙어 있을 것 같아. 자, 일단 선을 연결을 했습니다. 기판이 접착면이 작고 이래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그냥 막 다 붙였어요. 납으로. 전력량 한번 볼게요. 어? 뭐지? 이거 먼저 활성화 시키려면 충전을 한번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아마도 그런 경우이지 싶어요.
이거 저만 어렵나요? 나는 왜 이렇게 앞에서 보는데도 이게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지? <laughs>
자, 이게 활성화를 하려면 충전을 한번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 일단 됐죠?
됐다.
예, 맞나요, 맞네.
우와, 뭐?
만충에 만충.
뭐 이상하게 뚝딱뚝딱 뭐 이상하게 뭐 하는 것 같은데 뭐 되긴 된다?
자, 여기 그러면은 저거 꽂아 볼까요? 혹시 모르니까 USB를 꽂아서 충전이 되는지 한번 봅시다.
USB?
자, 핸드폰 가져왔고요.
야, 뭐 이상하게 막 복잡스럽게 이상한 막 너덕누덕 하는데 뭐 하나하나 되긴 되네. 오,
되죠? 충전 되죠? 잘 되는 거예요, 지금. 충전도 되고, 여기로 충전하고요. 요걸로.
잘 되고 있다는 증거를 어떻게 또 하나 알 수가 있어. 어떻게 알 수 있는지 알아? 네 얼굴 표정을 보면 알 수가 있어. <laughs>
<laughs> <laughs> 배터리 팩은 일단 다 만드는 겁니다. 다 만들었고요. 요거를 다음 시간에는 여기에다 잘 넣는 거 중요해요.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이걸로 끝이 아니고 이 두께에 맞게 또 이런 필라멘트 테이프라는 것도 있고요. 이런 것도 감아줘야 되고 여기에 막 우겨 넣으면서 이격 없이 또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그런 과정이 좀 필요해요. 자, 오늘은 이렇게 배터리 팩을 만들어 봤습니다. 3S8P 24셀 배터리 팩이었고요. 자, 이렇게 잔량 게이지, 입출력 단자, USB 커넥터, 이쪽으로는 LED를 켜는 전선이 되겠습니다. BMS 연결했고요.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간단한 거 맞아? 간단하지 않아요. 절대 간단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렵진 않아요. 그냥 귀찮을 뿐이에요, 진짜. 네, 그러니까 복잡하게 느껴지는 건데 개념만 잡으면 절대로 어렵지 않아요.
아니야, 어렵고 복잡해.
아까 말씀드렸죠? 배터리 개수, 직렬, 병렬. 그래가지고 연결만 해주면 딴 거 없어. 이게 연결해주면 끝이에요. 연결. 딴 거 없잖아.
알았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서 정리하기로 하고요. 구독, 알림, 좋아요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